이 시국이 아니라 나는 황제다. 진시황과 중국은 실제로 어떠했을까요? 우선 진시황제, 진시황이 누구냐? 기원전 이백이십오 년 위나라, 기원전 이백이십삼 년 초나라, 기원전 이십이 년 연나라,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제나라를 멸망시키며 시황제 나이 사십 세 전 중국 땅을 통일하며 국왕이라는 칭호는 맞지 않다라는 의견으로 새로운 칭호를 얻고자 하였으니 바로 황제라는 칭호였죠. 그리고 자신이 첫 황제니 시황제라 칭하게 하며 진시황제가 되었죠. 진시황의 지도자 특성은 바로 초대 황제로 고대와 고전 불가사의 건설 시 건설자의 건설 횟수를 소진하여 불가사의의 비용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건설자에게 일 회 건설 횟수를 추가해주며 석조 기술로 운하까지 가능하게 해줍니다. 심지어 지도자 안건인 만리장성은 불가사의를 위해 경쟁하지 않는 문명을 좋아하며 다른 문명에게 불가사의를 빼앗기는 것을 싫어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진시황이 함양근고에 아방궁을 쌓도록 하여 칠십만 명을 인부를 동원하거나 한 전체에 자신의 능묘 건설을 지시하고 또 만리장성을 짓게 하는 등 대규모 토목공사를 하게 된 점을 반영하여 지도자 특성과 안건을 만든 것 같네요. 문명 특성으로는 왕조주기론으로 유레카와 영감은 사회제도 및 기술에서 사십 퍼센트가 아닌 오십 퍼센트의 상승 효과를 보여준대요. 왕조주기론은 기존 왕조의 지배하에 자연재해가 발생하거나 백성이 반란을 일으킨다는 것은 하늘의 뜻을 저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왕조가 기존 왕조를 몰아내야 한다는 이론입니다. 안정적으로 새로운 왕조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론인 점에서 제도와 기술을 올려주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유 유닛으로는 와우로 호준포라고 하는 하포입니다. 오늘의 박격포로 보시면 되며 전근대 동양을 하포입니다. 십육 세기 명나라에서 만들어졌으며 호준포는 앞에 짧은 두 다리로 약간 위를 향해 발사하는 것이 특징이죠. 다리가 설치된 것은 문명 육에서도 구현을 하였고요. 문명 육 와우는 중세시대 유닛으로 사정거리는 일이며 매우 강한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고유시설은 역시 만리장성으로 금 두 개와 방어력을 올려주며 만리장성이 서로 연결될 시에는 금 보상을 제공합니다. 발전표에 따라 문화와 관광도가 높아지며 제국 국경에 따라 일렬로 건설해야 하네요. 황제시여, 당신의 위대한 업적을 위해 불가사의와 만리장성을 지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위대한 업적과 함께 어떤 전략으로 중국을 이끌어 보시겠습니까?